안녕하세요, 취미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Paper Kawaii님의 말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재밌는 게 어, 제가 제작한 여기 페이퍼 토이가 여기 안 쳐져요. 딱 사이즈도 알맞고, 자, 풀로 붙인 것도 아닌데 이렇게 어, 사이즈가 어떻게 이렇게 딱 맞는지. 자, 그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완성된 어, 말을 보시면, 자, 머리 부분과 엉덩이 부분 이 색깔이 달라요. 이렇게 색깔이 다른데, 자, 머리가 될 부분을 아래로 두셔야 돼요. 저는 하늘색을 머리가 될 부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색을 이렇게 아래로, 자, 아래로 깔고 어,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모 모양으로 반을 접는 삼각접기를 번갈아서 두 번 접어주도록 할게요. 삼각접기, 자, 접었다가 펼쳐서 자, 다른 방향으로 한 번 더 삼각접기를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펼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모서리 네 곳을 자, 중앙까지 접는 방석접기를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도가 좀 빠르신 분들은, 제 속도가 좀 빠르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일시정지를 누르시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석접기를 어, 접어주셨다면 모두 펼쳐줍니다. 자, 그런 다음 다시 이 모서리 네 곳이 여기 방금 접은 선까지 오도록 반듯하게 어, 접어주도록 할게요. 접었다가 펼쳐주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저기 모서리를 여기 접은 선까지 자, 이렇게 올려서 자, 이렇게 접어주도록 합니다. 자, 네 곳 모두 이렇게 하나 돌려서 둘, 자, 펼치고 셋, 넷. 자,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이번에는 네모 모양으로 반을 접는 사각접기를 번갈아서 두 번 접어줄 거예요. 자, 네모 모양으로 반을 접는 사각접기. 자, 이렇게 접었다가 자, 펼쳐주시고요. 자, 이제 반대쪽 네모 모양으로 반을 접는 사각접기. 자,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한쪽을 여기 방금 접힌 중앙선까지 접어줄 텐데 문접기 아니고 한쪽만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앙까지 한번 접었다가 펼쳐주시고요. 자, 맞은편이 아닌 자, 둘 중에 한 곳을 접어줄 텐데 저는 이번에 왼쪽을 접어주도록 할게요. 자, 왼쪽도 자, 중앙선까지 이렇게 자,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자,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두시고요. 자, 방금 자, 접어준 부분, 마지막에 접어준 부분을 자, 저는 왼쪽으로 일단 두었습니다. 자, 위아래로 이 모서리를 자, 여기 접힌 선까지, 여기 첫 번째 접힌 선까지 접어줄 거예요. 아까 방석접기 할 때 생긴 접힌 선. 자, 이 선까지 이렇게 모서리를 반듯하게 접어주시고요. 돌려서 자, 맞은편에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자, 이제 이 부분, 여기 접힌 선을 이렇게 접어줄 텐데요. 자, 여기 한 칸, 두 칸, 두 칸까지만 일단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세워주시고요. 자, 두 칸까지만 이렇게 접고 이 부분 세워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자, 한 칸, 두 칸, 자, 한 칸, 두 칸까지만 이렇게 접고, 자, 이 부분 이렇게 세워주세요. 자, 그런 다음 여기 옆에 보면 여기에 어, 대각선으로 접힌 선이 있어요. 자, 지금 영상처럼 이렇게 자, 대각선으로 접힌 부분을 이렇게 접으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줄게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이런 모양. 자, 살짝 들어보면, 자, 이 부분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눌러서, 자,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 대각선 접힌 선 있죠, 여기 또. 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한 칸만, 한 칸만 이렇게, 한 칸씩만 이렇게 접어서, 자, 이 부분을 세워주세요. 중간으로. 자, 세운 다음에 한쪽으로 이렇게 눕혀줄게요. 자, 이 부분 자, 한쪽으로 눕혔고, 자, 이 부분이 이제 머리가 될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말의 갈기 부분이 될 부분인데, 자, 여기를 어, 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영 점 오 센티미터, 자, 오 밀리미터 정도 남기고, 자, 이 선을 따라서, 자, 제일 위 한 장만 이 선을 따라서 반듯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때 여기 앞에 나온 부분이 이게 머리가 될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너무 작으면, 너무 작으면 좀 머리가 너무 작으면 좀 이상하겠죠. 말 같지가 않고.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정도 내가 원하는 머리 크기만큼, 자, 저는 여기를, 어, 오 밀리미터 정도, 이 부분을 오 밀리미터 정도 남기고 이렇게 접어 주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 펼쳐서, 자, 다시 세워서, 자, 이 부분을 벌린 다음에, 자, 이 부분을 안으로 이렇게 꺾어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부분이 머리고요. 이 부분 머리고 여기는 말의 갈기가 만들어졌어요. 자, 그리고 주둥이 부분을 접어줄 텐데, 자, 이 선을 따라서 이 선을 따라서 자, 끝부분을 살짝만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 부분도 너무 많이 접히지 않도록 적당히 이렇게. 자, 그래야 이렇게 섰을 때 자, 이렇게 비스듬하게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펼쳐서 자, 여기 벌려준 다음에 안쪽으로 접히도록 자, 안쪽으로 접어 들어가도록 이렇게 접어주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말의 머리 부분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일단은 이 머리 부분을 한쪽으로 눕힌 다음에 자, 이렇게 한쪽으로 눕혀주신 다음에 여기 접힌 선 있죠? 자, 여기 하늘색과 여기 연두색, 민트색, 하늘색과 민트색이 겹쳐지는 부분. 자, 이 선을 따라서 자, 이 부분을 아랫부분을 이렇게 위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접힌 선 있죠, 여기? 여기 바로 한 칸 위에 접힌 선에서 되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그대로 자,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자, 그리고 여기 중앙선이고요. 중앙선인데, 자, 이 선이 중앙선까지 오도록 자, 이렇게 한 칸만, 한 칸만 접어줄게요. 이렇게. 자, 한 칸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에 대각선이 접힌 선이 있어요. 자, 이 선과 여기 대각선. 이 부분을 이렇게 산접기로 바꿔주시면, 자, 이 부분이 이제 사각 주머니 접기처럼 접힙니다. 이렇게. 사각 주머니 접기처럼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샘 모양이 두 개가 나오는데, 자, 이 부분이 앞발, 이 부분이 뒷발, 아, 앞다리, 뒷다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사각 주머니 접기처럼 접으셨다면, 자, 여기 또 중앙에 선이 있거든요. 또 접힌 선이. 자, 이 부분을 자, 영상처럼 이렇게 안으로 자, 접어줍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됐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 한 칸만, 자, 이 선 한 칸만 중앙선까지 자, 이렇게 자, 올려 접었다가, 자, 이 부분, 이 부분 손가락을 넣고, 자, 여기 접힌 선, 접힌 대각선을 맞춰서, 자, 산접기를 하면서 이렇게 사각 주머니 접기처럼 자, 이렇게 눌러서 접으시고요. 그리고 자, 여기 접힌 선, 접힌 선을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자, 이런 모양이 됐죠. 자, 그리고 여기 모서리도 여기 중앙까지 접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중앙까지. 자, 일단은 이렇게 중앙까지 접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머리라 그랬죠? 머리 부분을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모양을. 자, 머리가 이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자, 이게 앞다리, 뒷다리, 앞다리, 뒷다리를 포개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어 내려서, 자, 머리는 그대로 두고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세요. 자, 그러면 벌써 말 모양이 나왔죠? 자, 거의 다 접었습니다. 이제는 들어 올려서, 자, 다시 살짝만 이렇게 펼쳐서, 자, 이 부분, 꼬리 부분, 자, 이 부분이 여기 중앙선이 자, 산접기가 되도록 한 다음에, 자, 내가 원하는 꼬리 모양이 나올 정도만 자, 이렇게 산접기를 한 다음에, 자, 이렇게 꼬리 부분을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다시 살짝 펼쳐서 여기 보면 뾰족한 부분 두, 두 부분 있죠? 이 부분 중에 한 부분을 자, 여기 접어서 생긴 여기 포켓에 넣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포켓에 쏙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양이 상당히 예쁜데 <clears throat> 자, 여기 머리 부분이 벌어지죠, 그죠? 벌어지다 보니까 이 두 장을 잡고, 자, 이 끝부분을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접어서 벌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접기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